오늘은 맛있는 돼지갈비를 먹고 왔습니다. 안녕하세요, 원필름입니다. 오랜만에 이 일산시장 근처에 갔습니다. 일산시장 근처에는 상당히 좀 오래된 그런 식당들이 많이 있는데요. 이 중에서도 이 돼지갈비 맛집으로 유명한 이 연탄갈비라는 식당을 아주 오랜만에 방문하였습니다. 연탄갈비, 하여튼 제가 아는 것만 해도 거의 10년이 훌쩍 넘은 그런 곳인데요. 하여튼 오랜만에 방문해서 맛있는 돼지갈비랑 껍데기를 먹고 왔습니다. 일단 주차는 일산시장 이 공영주차장에 주차하시는 게 제일 마음 편하고요. 이곳 영업시간은 오후 5시부터 밤 11시 정도까지이고 매주 일요일은 휴무입니다. 일단 내부는 그렇게 넓지 않고 전부 좀 원형 테이블석으로 되어 있고요. 하여튼 식당 이 앞에서도 테이블 깔아놓고 먹을 수가 있습니다. 하여튼 물은 셀프로 가져다 드시면 되고요. 메뉴도 연탄갈비, 껍데기, 삼겹살로 심플하게 있는 곳이고요. 일단 저는 또 소맥으로 먼저 한 잔 달려줬습니다. 오픈 시간에 방문해서 일단 바로 연탄불 들어왔고요. 일단 파는 갈아달라고 하면은 그때그때 바로바로 갈아주십니다. 일단 상추랑 청양고추 싱싱하고요. 일단 밑반찬도 바로 세팅이 되었습니다. 밑반찬으로 나오는 김치랑 파 겉절이 무침 상당히 좀 맛있게 먹을 수 있었고요. 이어서 저희가 주문한 이 돼지갈비와 껍데기도 나왔고요. 돼지갈비 2인분에 껍데기 1인분 이렇게 주문하였습니다. 이렇게 주문하면은 두 명이서 상당히 좀 포만감 있게 배부른 그런 좀 식사나 좀 술안주를 할 수 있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. 일단 식당에서 직접 이 국내산 돼지갈비 다 손질하는 곳이고요. 하여튼 손질해서 양념에 숙성시켜서 내어주고 껍데기 또한 같이 하여튼 숙성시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돼지갈비부터 먼저 구워줬는데요. 돼지갈비는 하여튼 모양도 다 제각각이고 좀 뼈도 좀 제각각으로 있어서 뭔가 좀 믿음이 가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. 일단 연탄불에 오랜만에 또 갈비 구워 먹는 것 같고요. 연탄불에 구워 먹어서 그런지 뭔가 향이랑 맛이 좀 더 맛있게 느껴지는 좀 그런 묘한 좀 맛과 기운이 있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. 연탄불에 돼지갈비는 잘 구워지는데요. 또 금방금방 타기 때문에 타지 않게 잘 뒤집어 주면서 구워줘야 하는데 하여튼 열심히 좀 집중해서 구워서 그렇게 많이 태우지 않고 이 돼지갈비 맛있게 잘 구워줬습니다. 돼지갈비 하여튼 오랜만에 먹는데 이 집의 돼지갈비는 좀 다른 집들에 비해서 양념에 그런 자극적인 맛이 거의 없는 되게 은은하고 슴슴한 그런 돼지갈비입니다. 예전에는 너무 좀 달거나 좀 자극적인 그런 맛이 있는 걸 좋아했는데 이제는 나이를 먹어가면서 그런지 그냥 좀 이런 돼지갈비의 맛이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.
하여튼 돼지갈비 구우면서 껍데기도 한 장 먼저 올려줬는데요. 껍데기는 1인분에 딱 이렇게 3장을 내어주시고요. 하여튼 돼지갈비 같은 경우에 하여튼 잘 구워줬고 너무 양념맛 과하지 않게끔 좀 은은하게 먹어도 좀 질리지 않는 좀 그런 돼지갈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하여튼 껍데기도 연탄불에 잘 구워지고 있고요. 하여튼 이 뼈다귀도 또 열심히 또 같이 구워줬습니다. 이 집은 돼지갈비들 먹으러 많이들 오지만 또 껍데기가 맛있기 때문에 껍데기 드시러 오시는 분들도 좀 쉽게 만나볼 수가 있고요. 껍데기 같은 경우에는 앞뒤로 좀 가끔 뒤집어 주면서 구워주면은 맛있는 껍데기의 그 본연의 맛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. 껍데기는 전혀 식감이 이상하지도 않고 잡내도 없고 되게 좀 맛있게 먹을 수 있는데요. 이 돼지갈비와 똑같은 그런 양념에 좀 숙성을 시켜서 그런지 확실히 콩가루에 찍어 먹지 않아도 맛있는 그런 돼지 껍데기의 맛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. 하여튼 돼지 껍데기 먹기 좋게 딱 잘라줘서 이 따로 내어주신 이 소스장에 딱 찍어서 드시면 되는데요. 이 소스장이 되게 또 묘하게 껍데기랑 잘 어울려서 좀 나름 좀 맛있게 먹을 수가 있고, 껍데기는 진짜 소주 안주로는 최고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안주이기도 합니다. 하여튼 남은 돼지갈비도 계속 올려서 구워주고요. 돼지갈비는 이게 하여튼 모양도 다 제각각이고 좀 뼈의 이런 크기나 모양도 다 제각각인데요. 확실히 일단 돼지갈비 맛있다는 생각 들고, 가격이 예전에 제가 처음 다녔을 때가 6,000원인가 그랬었는데 지금은 10,000원으로 오르긴 했지만 여전히 좀 가성비 좋다는 좀 생각이 드는 그런 돼지갈비이기도 합니다. 하여튼 돼지갈비랑 껍데기 먹으면서 공깃밥도 하나 주문하였고요. 공깃밥은 되게 쌀 좋고 찰지고 맛있는 그런 공깃밥이고, 공깃밥 주문하면은 된장찌개도 이렇게 내어주십니다. 된장찌개 크기는 그렇게 크지 않지만 되게 좀 두부도 넉넉하게 들어가 있어서 맛있는 된장찌개이고요. 된장찌개에 밥도 조금 말아서 된장 술밥 만들어서 술안주 삼아서 열심히 먹어줬습니다. 하여튼 오랜만에 방문한 연탄갈비인데요. 하여튼 일산시장 근처에서 좀 돼지갈비 먹고 싶다고 하면은 꼭 한 번쯤 가볼 만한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. 하여튼 돼지갈비의 이 맛이 좀 과하지 않고 은은하면서 슴슴한 그런 맛이 되게 일품이고, 하여튼 먹어도 질리지 않고요. 껍데기도 같이 먹으면 아주 맛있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. 한 번쯤 가볼 만한 연탄갈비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